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9월의 첫째 주 강일 소식입니다. 강일교회 창립 48주년을 맞아 감사 예배와 기념행사를 준비했습니다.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강일 선교학교 LMTC가 9월 9일 주일 오후 4시에 개강합니다. 훈련에 참가하기 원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칼리지 가을 학기가 곧 개강합니다. 주보를 참고하시고 원하시는 강좌가 있다면 신청서를 작성하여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9월 6일 목요일 오전 11시 본당에서 연합 순모임 개강 예배와 남서울노회 실행위원 예배가 있습니다. 9월 8일 토요일 오후 3시 본당에서 신약의 파노라마 강의가 진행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찬양 예배 후 쉐마홀에서 남서울노회 실행위원회 특송을 위한 찬양 연습이 있습니다. 10월 9일에 열리는 한마음 운동회를 위해 경품 기증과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풍성한 운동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대 사역에서 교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기 원하시는 분은 곽지영 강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북카페 봉사는 4교구입니다. 다음 주는 6교구입니다. 9월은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더욱 사랑하기에 힘쓰는 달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강해 소식이었습니다.